안녕하세요. 정은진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경비원 갑질 사건, 경비원 자살 사건과 연관되어 주목받고 있는 책 임계장 이야기를 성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제가 소개시켜드린 책 중에서는 이 책이 가장 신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임계장 이야기라는 제목을 보시고 여러분들 중에는 아, 이 책은 임시성을 가진 계장의 이야기인가 이렇게 짐작하시는 분들이 있겠는데요. 처음에는 저자도 사람들이 자신을 자꾸 임계장이라고 부르기에 나는 임시성이 아닌데 왜 자꾸 임계장이라고 부르지? 라고 의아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그러나 알고 보니 임계장은 임시계약직 노인장의 줄임말이었다고 해요. 갑질 사건과 함께 요즘 우리 사회의 큰 이슈로 떠오른 게 바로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문제입니다. 실은 젊은이들도 비정규직, 즉 계약직으로 일을 하는 경우가 허다한데요. 이 책에서는 노인 비정규직의 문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것만 집중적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젊은이도 취업하기 힘든 시대인데 노인분들은 더 하시겠죠. 젊은이들보다도 신체적인 제약이 큰 노인들에게는 비정규직과 정규직의 그런 선택폭이 턱없이 좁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들을 임계장 말고도 고다자, 즉 고르기도 쉽고 다루기도 쉽고 자르기도 쉬운 주제로 부르면서 홀대를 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다고 합니다. 비록 나이가 들어 신체적인 기능이 떨어졌다고 해도 대부분이 사회에서 많은 경험을 가진 분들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 때문에 이전에 어떤 일을 했든 또 학력이 어땠든 안정적인 일자리보다는 비정규직 일자리를 전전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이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책의 저자입니다. 이 책의 저자 조정진 씨는 30년이 넘도록 공기업에서 정규직으로 일하다가 퇴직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퇴직 후에도 여전히 이제 자녀들에게 재정적인 지원을 해줘야 하는 상황이고 또 꾸준히 지출이 있는 상황에서 일을 쉴 수가 없어서 퇴직 후에 일자리를 찾아 나섰다고 합니다. 사실 공기업에서 근무하실 정도면 다들 아시겠지만 개인 역량이 충분하신 분인 거죠. 어떤 분들은 비정규직이나 계약직 근로자들이 능력이나 노력이 부족해서 비정규직이나 계약직을 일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쉽게 단정지어 버리곤 하시는데요. 역량과 별개로 어쩔 수 없이 계약직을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 젊은이들도 그렇지만 노인분들에게는 비일비재한 것입니다. 선택지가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험한 직종은 젊은 사람들이 지원하지 않는다. 지원했더라도 2, 3일 하다가 견디지 못하고 나가는 경우가 많다. 이처럼 젊은이들이 견뎌내지 못하는 일과 기피하는 일은 고령자의 차지가 된다. 젊은이가 못 견디는 일을 노인들은 견뎌내기 때문이다. 견딜만 해서가 아니다. 견디는 것 말고는 다른 선택지가 없기 때문이다.
사무직을 오래 하였으니 저자도 처음에는 사무직 일자리를 찾아다니셨다고 하는데요. 신입의 마음으로 열정적으로 일하려고 해도 같이 일하는 젊은이들이 모두 나이 든 신입의 불편을 느끼는 상황에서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일을 그만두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성 직원들은 나를 아버님이라 불렀고 남성 직원들은 어르신, 어르신하며 어려워했다. 회식 때는 꿇어 앉은 자세로 술잔을 건넸다. 예의 바르고 준수한 젊은이들이었지만 내게는 가시방석이었다. 상사는 부려 먹기 어렵다고 생각하고 젊은이에게는 껄끄럽게 여겨지는 존재. 내가 넘을 수 없는 벽은 이것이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원죄에 가까운 것이었다. 완강한 거부는 본능적으로 느낄 수 있는 법이다. 오랜 번민과 고뇌 끝에 나는 결국 새 직장을 단념할 수밖에 없었다.
사무직을 그만둔 그는 자연스럽게 노인이 할 수 있는 일자리를 찾다가 고속버스 배차 계장, 경비원, 버스터미널 보안요원 등 이전 경력과는 전혀 상관없는 직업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느낀 것들을 적은 책이 바로 이 임계장 이야기인 것입니다.
나이 들면 온화한 눈빛으로 살아가고 싶었는데 백발이 되어서도 핏발선 눈으로 거친 생계를 이어가게 될 줄은 몰랐다. 문득 터미널을 둘러봤다. 구석구석을 쓸고 있는 등이 굽은 할아버지들과 늦은 오후 영화관으로 출근하는 할머니들이 눈에 들어왔다. 이 터미널만 봐도 인력의 80%가 비정규직이고 그중 많은 수가 임계장들이었다. 이 고단한 이름은 수많은 은퇴자들이 앞으로 불리게 될 이름이기도 할 것이다. 임계장은 나 혼자가 아니었다.
우리는 흔히 노력이 부족해서 그렇다, 좀 더 노력하라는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노력 만능주의야말로 그리스도인이 피해야 하는 그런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노력하면 뭐든 할 수 있다는 것은 인간의 노력 그리고 능력을 그 어떤 것보다 높은 곳에 두는 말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간이기에 노력해도 안 되는 것이 무수히 많은 게 정말 당연합니다. 노력하지 않는 것은 죄이지만 인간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하나님이 막으시면 안 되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노력할 수 있는 상황이나 또 그런 능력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따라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 공기업에서 30년이나 되는 세월을 지낸 이런 능력 있는 사람도 개인의 노력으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얼마든지 놓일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내가 언제든지 얼마든지 그런 자리에 놓일 수 있음을 알고 현재 그 위치에 놓인 사람들을 우리가 존중해줘야 하는 것인데요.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모든 것을 노력의 결과물로만 생각하고 사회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 무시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그런데 아빠와 놀러가는 차림새의 어린이가 멈춰서더니 한참을 날 쳐다보고 있었다.
아빠, 저 경비 아저씨 참 힘들겠네.
아빠가 대답했다.
응, 많이 힘들 거야. 너도 공부 안 하면 저 아저씨처럼 된다. 그러니 공부 열심히 해야 해.
창졸간에 나는 공부를 안 해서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 되었다. 어이가 없어 아빠를 한참 쳐다봤더니 무안했던지 종종걸음으로 사라졌다. 이런 일이 공부를 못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라는 말은 처음 들었다. 나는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다.
앞의 사례 외에도 이 책에서는 오직 낮은 지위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존중받지 못하는 이야기를 무수히 쏟아내고 있는데요.
입사 첫날 나는 별 생각 없이 미세먼지 마스크를 지급해 달라고 요청했다. 직원이 멀뚱히 나를 쳐다보더니 돌아섰다. 등 뒤로 혼잣말이 들렸다. 염병, 다 늙은 경비가 얼마나 오래 살고 싶어서 이 터미널에서는 하루 10시간 이상을 삭풍 한가운데 서서 일해야 한다. 견디다 못해 용역회사에 방한 장비를 요청하니 터미널 고속에 말하라고 하고 터미널 고속에 말하니 용역회사에 말하라고 했다. 추위를 견디다 못한 경비원들이 파카를 지급해달라고 좀 더 높은 사람에게 건의해봤다. 그는 이렇게 되물었다. 노인도 추위를 탑니까?
이렇게 홀대를 받는 상황에서도 저자는 언제나 모든 일에 최선으로 임합니다. 또 다른 세대, 다른 계층의 상황을 돌아볼 줄 아는 따뜻한 마음도 잊지 않습니다.
서울 콜센터 소식 들었지? 거기는 200명이나 되는 상담원들이 닭장 같은 방에서 하루 종일 다닥다닥 붙어 앉아 일한다지 않아. 조류독감 때 양계장 닭들이 깨죽음 당한 것과 뭐가 달라. 하루 10시간을 계속 말해야 하는데 30분 말하고 나면 마스크가 침에 흠뻑 젖는다고 하대. 그런 사람들이 전국에 40만 명이래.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좀 낫잖아.
코로나19라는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콜센터 노동자들, 그 안타까운 젊은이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자신들 역시 어려운 상황임에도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좀 낫잖아 라고 젊은이들을 걱정하는 진짜 어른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사실 이 책은 유쾌하지 않습니다. 비정규직이기 때문에 또 노인이기 때문에 인간으로서의 배려를 전혀 받지 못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그 안타까운 삶의 단면을 들여다보는 것이기 때문에 선뜻 읽기가 꺼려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특히 우리 크리스천들이 이 문제를 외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노인 문제는 결국 우리 미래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조금 무거운 주제일지라도 꼭 생각해 보아야 하는 우리 미래에 관한 책이기 때문에 꼭 한 번을 읽어보실 것을 성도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간 제가 저답지 않게 조금 무거운 책들을 많이 소개해드린 것 같아 다음 시간에는 조금 가벼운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오쿠다 히데오의 무코다 이발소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